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말에는 도시를 떠나 가족과 함께 농촌 체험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체류형 쉼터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선 체류형 쉼터는 소방차가 진입 가능한 도로가 넓어야 가능하죠. 4m 마을 도로를 길게 접하고 주변에 주택이 있어 전기와 오수, 상수도가 인입이 원활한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포항시 북구 청하면 고현리에 위치한 체류형 쉼터에 가장 적합한 농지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현재 벼농사를 경작하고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 이하 건축이 가능하며 주변에 축사나 과수원이 없고 마을버스가 다니는 마을 도로를 길게 접한 마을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농지의 면적은 농지대장 발급이 가능한 1000제곱미터 이상인 1326제곱미터 401평이며 도로보다 단차가 한 1m 정도 낮습니다. 월포 해수욕장과 8km, 차량으로 12분 거리에 위치하며 양덕동 법원 사거리까지 13km로 차량 20분 이내 거리로 쉽게 가서 쉬다 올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합니다. 도로를 접한 토지의 길이는 약 80m 정도이며 토지의 폭은 약 16m 정도로 주말 농장이나 체류형 쉼터 그리고 전원주택지로도 아주 적합한 토지입니다. 본토지의 매매금액은 3.3제곱미터당 27만 5천원이며 전체 매매금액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